유명 칼럼니스트 주영욱 씨가 필리핀에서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. 경찰청은 지난 16일 주 씨가 필리핀 안티폴로시의 한 길가에서 숨진 채 발견돼 현지 경찰과 공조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발견 당시 주 씨는 손이 뒤로 묶인 채 머리에 총상을 입고 숨진 상태였다고 전했습니다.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호텔 키를 통해 숙박 내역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주 씨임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주 씨는 지난 14일 필리핀으로 출국한 것으로 확인됐고 숙소는 시체가 발견된 장소로부터 약 10㎞ 떨어진 마카티시의 한 호텔로 전해졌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